금전 관계로 인해 폭행 사태로 이어지는 경우를 뉴스를 통해 종종 듣게 됩니다. 오늘은 이러한 사례로 인해 폭행을 당한 피해자가 폭행당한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폭행 증거 사진을 복원하려고 스마트 데이터 복구 SDR에 방문하신 고객의 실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로 격이 없는 관계였기 때문에 금전 거래를 하였고 계속해서 많은 금전을 주고받았으나 최근 몇 년 형편이 어려워지면서 일부 변제를 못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채권자의 집에서 채권자에게 폭행을 당하는 일이 발생했고, 폭행당한 당일에 사진을 촬영했으나 이러한 사진을 가족이 볼까봐 계속 보관하지 못하고 삭제하고 말았습니다. 삭제하기 전에 문구점에 방문하여 폭행 사진을 컬러 프린터로 인쇄해 놓은 것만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둘 사이의 관계는 회복되지 못하고 폭력적인 빚독촉으로 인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폭행 사건에 대해 고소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폭행의 가장 직접적인 증거인 사진은 당시에 A4 용지에 컬러 인쇄한 사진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폭행을 가한 당사자는 폭행 사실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경찰 수사관은 고소인인 의뢰인에게 이 사진이 폭행 당시에 촬영된 것인지 입증이 필요하니 휴대폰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 사진의 촬영일자를 확인해 제출하라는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고객이 휴대폰에 있었던 사진에 대한 데이터 복구 및 디지털 포렌식 분석을 저희 SDR에 의뢰하셨습니다. 분석 대상 기기는 갤럭시 버디 2, 모델명은 SM-M236L, 안드로이드 버전은 13입니다. 휴대폰에서 사진을 복원하기 위해 디지털 포렌식 분석을 통해 사진 복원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단순히 사진을 복원해야 하는 것이 아니고 사진의 촬영일시 또는 사진 파일의 생성일시 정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경우 단순 카빙으로 사진을 복원해서는 날짜 확인이 안 될 수 있어 사진 파일에 대한 촬영 정보 분석과 파일 시스템 상의 파일 생성일시를 함께 분석해야 합니다. 이 사례에서 의뢰인이 촬영한 원본 사진은 복원되지 않았으나 작은 크기의 사본 파일들이 복원되었습니다. 폭행 가해자가 여성이라고 하는데 멍든 사진들을 보면서 정말 여성이 폭행한 것이 맞는가 싶었습니다. 각각의 이미지 파일들에 대해 파일의 생성일시 분석 결과 의뢰인이 폭행당한 당일 오전에 생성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몸 여러 곳이 붓고 멍들도록 폭행을 당하고도 증거 부족으로 형사고소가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던 상황에서 휴대폰에서 삭제했던 촬영한 사진이 복원되어 고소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게 되었고 의뢰인의 억울함을 푸는데 도움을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재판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있는 증거 감정용 디지털 포렌식 보고서로 제공해 주어 경찰서에 제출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절친 관계에서 금전거래를 시작했지만 이젠 상대방을 폭행하고 형사고소하는 관계가 된 것을 보면서 돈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씁쓸한 마음만 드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